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우리 아들이 어저께 이 책 이제 듄인데, 이 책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게 한 권도 두꺼운데 이게 6권짜리란 말이죠. 보시면 이렇게 엄청 장편이죠. 인간이 이제 우주를 항해하는 시대에 어떤 일이 있을지 소설로 쓴 것인데 판타지 소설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 이런 장편들은 한 권도 이게 읽기가 어려운데, 이런 장편들은 사실 좀 내용이 어려울 수는 있어요. 길기 때문에 등장인물도 많고 사건도 많고 그러면 관계가 약간 이제 복잡하죠. 단편 소설은 그런 게 없는데 비해서. 또 하나의 어려운 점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인들, 요즘 아이들도 바쁘고 어른들도 바쁘죠. 그러니까 이런 책을 읽을 엄두가 안 나요. 일정 시간 이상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아, 공부도 해야 되는데 저런 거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있을까? 학교 다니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참 저런 거를 읽는다는 것 자체가 버겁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하루에 뭐 1시간 이상 독서에 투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도 사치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은 이제 홈스쿨을 하기 때문에 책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좀 넉넉하고, 근데 이게 분명한 것은 어렸을 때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점점 자라면서 연령이 올라가면서는 해야 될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독서 시간도 비례해서 좀씩 좀씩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아이 같은 경우 최대한 읽을 수 있는, 지금 자기가 생각했을 때 한 2시간 정도예요. 뭐 영어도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고 뭐 테니스도 가야 되고 이런저런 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게임 시간을 확보하는 거거든요. 게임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되게 자기 영역에, 자기 삶에 엄청 침범, 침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보장되고 다른 걸 해야 되니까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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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들이 많아지면 더 그럴 거예요. 코딩 시간도 점점 늘면서는 약간 그런 현상들이 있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렸을 때는 그래도 독서 시간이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확보하지 않으면 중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절대 책을 읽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책을 읽을 엄두를 못 낸다라는 거예요. 절대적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능력이, 책 읽을 수 있는 능력, 배경 지식 이런 것들을 갖추면 사실 이 책을 읽는데 처음 읽는 이런 책을 중학생이 되었는데 책 읽을 수 있는 기존의 경험이 없어요. 별로 이런 걸 읽어보지 않고 이거를 읽는데 한 달 이상 걸리겠죠. 어렵다고 느낄 것이고 시도조차 안 할 것이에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책을 꾸준하게 읽었으면 이런 거 읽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하루에 30분, 1시간씩 시간을 낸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읽어낼 수 있을 것이니까. 그래서 어렸을 때, 어릴수록 독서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시간을 낼 수 있을 때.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독서예요. 왜냐하면 남에게서 들어서 이해하는 것, 또 그런 것보다도 책은 이 저자들은 사실 시대의 천재들이에요. 사실 우리가 주변에서 만날 수 없는, 주변에서 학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재들의 생각이 책에 놓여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 천재들과 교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가 독서예요. 그리고 독서라는 거는 아주 자기 중심적이에요. 내가 스스로 해석하고 주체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늘 가르침이라는 거는 주체자가 지금 교육하에서는 선생님 중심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나는 그걸 이제 수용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동적인 입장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주체성을 발휘하면서 지식을 획득할 수 있는 이 독서라는 능력, 이것을 어렸을 때 길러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죠. 마지막으로 요점을 얘기하자면 어릴수록 독서 시간을 여유롭게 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책을 꾸준하게 읽는 것, 중고등학교 올라가면서는 하루에 30분 또는 1시간씩 시간을 내서 규칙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어렸을 때 주는 게 좋다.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 다른데 학교 성적에만 가치를 두면은 그건 사실 학교 성적이라는 건 굉장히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눈앞에 보여 있는 그것을 성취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의 목표를 가지고. 근데 교육이라는 게 또 장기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장기와 단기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줘야 되잖아요. 장기적 관점에서는 독서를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또 학습 태도, 또 삶의 어떤 이제 아주 귀중한 자산을 쌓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어렸을 때 독서 습관과 능력을 길러주고 그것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주는 것, 부모가 할 수 있는 아주 최상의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